영상은 다 배트에서 해볼 겁니다. 오늘 거는 제가 이 비누를 샀습니다. 이게 액계 비누처럼 똑같습니다. 비누랑 아주 똑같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손이 있어야 되네요. 야! 아, 지금 이거 빠지고 있어요. 제가 찍는 이거 하냐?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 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어때요? 신기하죠? 아, 이게 잘 안 묻어요. 이거 뭐야? 이게 석 떨어지고 액계처럼 이렇게 올릴 땐 안 올라집니다. 신기하다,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부어왔습니다. 느낌 아주 좋습니다. 이 느낌이 한 액계 느낌고요. 꼭 눌렀을 때는 이렇게 찢어지는 느낌? 막 물론 표현을 못하지만 이게 액계처럼 생긴 느낌입니다. 안에 액계 안 넣었습니다. 이거 진짜 액계처럼 생겼는데 손 씻고 오겠습니다. 야! 다행이다. 아이고, 야. 영상 찍다가 이게 빠지네. 사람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액계처럼 끈적끈적 끈적끈적. 자, 보세요. 어때요? 느낌 아주 좋은 것 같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짜라라라 비켜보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 손 드는 거 보죠. 천천히 올라가서. 아이고. 어! 끝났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여기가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